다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다날 최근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확보를 하면서 어, 또다시 급등 파동이 진행이 됐죠. 연중 최고가를 갱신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월요일 시장에서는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이 시간 현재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또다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과연 이번 상승에 대한 목표 가격 얼마 정도로 잡고 대응할 것인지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이 시초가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주고 있는데요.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수익이 엄청나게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코스피 지수는 최근에 연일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고 코스닥 지수도 뒤를 따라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하는 거침없는 상승 랠리가 지지가 되겠죠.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계좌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나 심지어는 역주행을 하면서 손실을 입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은 상대적인 박탈감이 더 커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김사부 시초가방에서는 이런 박탈감을 해소하면서 계좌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지름길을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김사부 시초가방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잠시 안내드리고, 그리고 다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김사부 시초가방은 스크롤 되고 현재 또 드래그 되는 데서 알 수가 있다시피 있는 그대로 수정이나 조작이 하나도 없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는 것인데, 어, 일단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완료가 되죠. 그래서 최근 사흘 동안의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십팔 일이었습니다. 한국첨단소재. 어, 지난주에 뉴욕 증시에서 일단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강세를 보여줌에 따라서, 어, 우리 시장에서도 이 양자컴 대표 주자 중 하나인 한국첨단소재 타점을 잡아서 안내드렸고, 로보티즈라든가 로보스타 등은 엘지그룹 관련한 이런 그 로봇 주식들이죠. 로봇 기업들인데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렸습니다만은, 로보스타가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에 사만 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는데, 결국에 이날 로보스타 장중에 상한가까지 몰아붙인 아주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로보티즈, 최근에 이 로봇팔에 대한 것들 주목을 받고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도 납품을 하고도 있죠. 어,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 십사 퍼센트 상승 중에 십일만 칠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이후로도 뭐 로보티즈 꾸준하게 상승을 하면서 십오만 원대 진입을 하는 건데 사상 최고가 계속 갱신해 가고도 있죠.
일단 어, 로보스타가 한때는 로보티즈에 대해서 상, 어, 가격이 비싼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현재는 두 종목 간의 가격차가 십만 원 정도로 벌어져 있는 상황이죠. 엄청나게 벌어져 있는데 앞으로 과연 로보스타가 간격을 좀 좁혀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지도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첨단소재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상한가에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수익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었죠. 그리고 구월 십구일이었죠. 지난주 금요일이었는데 역시 다날 소개를 정확하게 드렸죠. 미투온, 블루엠텍 소개를 드렸는데 다날과 미투온의 경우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타점들을 잡아 소개를 드렸고, 블루엠텍의 경우에는 역시 아시다시피 그 비만 치료제 유통과 관련해서 대표적인 수혜 종목이죠. 그래서 미투온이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률로 육천칠백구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블루엠텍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로 육천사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었죠. 다날도 매수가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률로 만 팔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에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또 뉴로핏, 뉴로핏 같은 경우는 뭐 타임지에 소개될 정도로 일단, 어, 글로벌 진단, 아, 헬스케어 진단 쪽에서 또 진, 어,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덕산 레오룩스의 경우에는 하반기 실적에 대한 모멘텀 아주 강하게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피에스 일렉트로닉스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으로 칠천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덕산 레오룩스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으로 오만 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뉴로핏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으로 만 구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퍼펙트하게 지금 수익들을 내고 있는데요. 어, 특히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할 부분들이 매수 매도만 하면서 그냥 초보자도 쉽게 따라서 매매할 수 있다. 따라서 매매만 하면 수익들 올라올 수 있는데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수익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것들이 아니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또 때로는 상한가 이런 매매를 하는 것이죠. 어, 지난주에 상한가 두 개, 지지난주에 세 개, 또 그 지난주엔 두 개 상한가 종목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김싸부 계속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만큼 수익들이 좋아지고 있는데 물 들어올 때 노조란 말처럼 현재 강세장에서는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수 상승에도 불구하고 박탈감을 느끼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김싸부 시초가방 지름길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씩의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현실화시켜보고 싶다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싸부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죠. 이, 삼 초면 끝나요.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를 해서 계좌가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아주 대단한 경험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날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어, 사실 최근에 그 해킹 사건들 또 계속되고 있기도 하고, 이에 따라서 보안 리스크에 대한 경계감들이 커지면서 대안 결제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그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동사는 뭐 아시다시피 국내의 대표적인 전자결제 서비스 업체 중에 하나죠. 이천십구 년도에 자회사인 다날 핀테크를 통해서 페이코인을 발행을 했는데, 이를 통해서 가상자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일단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좀, 어, 진심으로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한, 어, 태스크포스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그 리플 서비스 블록체인인 리플 네트워크의 엑스알피 레저를 핵심 인프라 기술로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글로벌 블록체인 플랫폼인 아발란체 개발, 개발사인 아발랩스, 아바랩스와 또, 어, 손잡고서 스테이블 코인의 경쟁력을 강화하기엔, 어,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가상자산의 관련주들도, 어, 상승하면서 역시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이제 에프이디, 예, 결국에 일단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죠. 앞으로 뭐 십일월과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두 번 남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각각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두 차례 영 점 오공 퍼센트 정도를 인하를 할 것으로도 보여짐에 따라서 이 금리 인하에 따라서 일단 이 스테이블 유동성이 확대될 것이라는 점, 이런 부분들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등 실물 자산과 가치를 연동을 해서 가격 변동성을 줄인 가상자산인데, 글로벌 시장에서 안정적인 결제 수단으로 잘 잡으면서 흐름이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도 있죠. 물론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한국은행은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아이엠에프 본부에서 열린 대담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주장과 관련해서 만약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할 경우 많은 한국 국민들이 해외 원화 예금을 보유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고, 이는 사실상 자본 자유화를 의미한다면서 신중한 입장을 밝히기로 했죠. 일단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아, 일단 그 여러 가지에 대한 논란들이 분부한, 분, 아, 분분합니다만은 그래도 현재 금융시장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중요한 트렌드 중에 하나로 차지를, 아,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점 부인할 수 없다고 했었죠. 이런 가운데서 이제 기관들이나 외국인들 동향을 보면은 지난 금요일날 대대적으로 매수를 했다가 오늘은 좀 강도가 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규모 매도로 이어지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주요 장선대 지금 팔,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대 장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가 이제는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거래가 보다 좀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최소한 이천만 주대 정도씩 이렇게 거래량이 회복이 된다라면은 천오백에서 이천만 주대 이상, 특히 이천만 주대 이상의 거래가 지속성을 가지고 수반이 된다라면은 단기적인 숨고르기 과정을 거쳐서 한 번 더 도약을 해나갈 것이다. 이럴 경우에는 역시나 어, 일단 그 만 삼천 원에서 한번 걸리긴 하겠습니다만 만 삼천 원보다는 만 오천 원 정도까지의 상승 파동이 일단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분석이 되고 있죠. 어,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동사의 경우에 이렇게 타이밍들을 잘 잡아 나가면서 어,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김사부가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 포, 타, 아, 타이밍들을 포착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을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어, 일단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다날의 조건 매수 가격 비중을 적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의 급소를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수익을 아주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어려운 분들은 상단 번호로 그냥 다날이라고 문자를 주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시초가방인데, 어, 사실 연말까지 한 삼백 퍼센트 이상 계좌를 불려보고 싶다 이런 열정, 야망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에서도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만 시초가방 엄청난 수익들을 챙겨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동안 소외됐던 분들은 지름길이 될 수 있는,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시초가방을 확인하고서도 믿지 못하는 분들은 워낙 수익이 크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김사부 함께 하신다라면은 어, 연말 정도에는 상상했던 것 이상의, 아, 일단 수익률을 올리면서 아주 해피한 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장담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